고집이 만만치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앞에 걸어가기가 조금 힘들다 그래. 왜냐면 마누라 때문에 말이 많고 이렇게 나라의 간을 쓰는 게.
두 달 뒤면 이제 또 대선 정국이잖아요. 그 해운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요즘 한창 내용에 쌓여있는 윤석열 후보 사주가 좀 궁금한데 진짜 이분은 대통령이 될 사주인지 아닌지 한번 솔직하게 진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오늘은 웃습니다. 웃습니다. 아, 오늘은 다윤씨 또 나라 청기주가 아이고 이대주를 보니 참나 어? 고집은 세고 학창시절을 보자면 어쨌거나 부유한 집안에서 자라진 않았어요. 예? 이 사람 사주를 보자면 나라의 녹을 먹고 가라는 사주고 가난을 먹으라는 사주인데 참 힘들게도 올라왔다 그러세요. 어떨 땐 욱이 나고 화가 나고, 응? 짜증이 나고 욱하는 승질이 있고 독불장군 성격을 가지고 고집이 만만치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앞에 걸어가기가 조금 힘들다 그래. 왜냐면 사람들이 자기 성격상 독불로 가는 성격이 많아요. 자기 주장이 강하다 그래. 그래서 조금 부러지는 성격이다 그러신다. 그러니 오늘 이 터전에서 다윤씨에도 나라 청기주가 대주가 결혼을 늦게를 하더라도 자기보다 조금 난 여자를 만나고 센 여자를 만나면 자기가 조금 기운격이 된다. 어쩌다 보니 다윤씨에도 기주가 다 이렇게 나랏밥을 먹는다 그래도 온천이 꺾였다가 먹고 꺾였다가 먹고 그런 격이다 그래. 한 발짝 한 발짝 올라갔어야 되는데 올라갈 땐 확 올라가고 내려올 땐 확 내려오고 그러던 격이니 이었지. 요즘에서는 또 나라에서 어? 승질 끝에 나왔다 그래. 에? 욱하는 승질 끝에 나오고 어쩌다 보니 나라에서 불러서 나오고 국민들이 불러서 나오고 그런 것도 있지만 인간으로 인해서 속상해서 욱해서 그래? 나도 한번 해봐 이런 격으로 나왔다 그래. 그러니 고민도 많이 했고 나올까 말까 고민도 많이 했다고 하는, 그래도 나라 천기주가 뚝심은 있어서 그래 나도 한번 해보자 그리고 나온 격이다. 그러다 보니 욱하는 승질에 여기까지 왔다마는 나라 천기주를 보며 올해는 조금 수가 사납다 그래. 아무리 경자년이라 이 경자생의 임인년을 만나다 보면 불과 불이 묻히는 격이다 그러셔. 그러니 다 집안으로 해서 망신쓰고 인간으로 해서 망신쓰고 구설수고 망신쓰고 그렇다. 아이고 똑바로 살아온 건 아니다. 가눈을 먹으면서 정직하게 살지는 않았다 그래. 사람이 거꾸로도 가고 뒤로도 가지만 떳떳하게 가지를 않았다 그러신다. 어쩌면은 이렇게 나라 녹을 먹는 놈이 어? 어떻게 어? 내 입에서 욕이 나온다. 이렇게 정직하게 나라의 간원을 먹고 갔어야 되는데 나라의 간원을 먹을 때 정직하게 가지를 않았어. 그러다 보니 비리도 많다. 이런 비리 저런 비리 다 끄집어내려면 한도 끝도 없다마는 그래도 어쨌거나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려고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설 적에 올해 임인년에는 좀 말 조심하고 인간으로 인해서 속을 썩고 집안으로 인해서 말들이 많고 소문이 많고 이렇다 저렇다 이놈아 저놈아 하면서 여기서 치고 들어오고 저기서 치고 들어오고 마누라 때문에 말이 많고 이 사람 혼자서도 말이 많아. 그러다 보니 마누라뿐만 아니라 자기 혼자 이렇게 가고 싶은데 남들은 저렇게 가라 그러고 이렇게 가라 그러고 그러다 보니 의견충돌이 많다 보니까 자기가 가고 싶은 길을 똑바로 못 세워서 못 간다 그러신다. 그러다 보니 티격이 나고 그러니 올해 사주로는 다 나라의 녹을 먹더라 하더라도 자기 운세로 먹는 게 아니라 나라의 이 사람 사주에는 간운이 있다고 그래도 하늘에서 정해진 나라의 대통령이 아니라 대통령이 되려면은 나라에서 점을 찍고 대한민국에서 국민들이 투표를 해서 세워야 하는데 이 사람 운으로 볼 적에는 조금 부족하다 하신다. 어찌 되면은 이렇게 나자계주가 1, 2년이고 더 있다가 보면 그때는 조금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지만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나라의 간을 쓰는 게 안 보여. 응? 그래서 조금 힘들다 그런다. 아, 왜 이렇게 주변에서 받쳐주질 않으면서 자기는 이렇게 독불로 갈라 그러는지 모르겠고 인간 고력도 많지만 어떻게 보면 윤씨에도 가정으로 변할 날이 없다 그러신다.
가정으로다가 다 불러를 볼 적에 이윤시에도 나라천 대주가 가정에 환란이 많다 보면 집안이 조용해야 되는데 암탉이 오니까 바깥에도 울고 그러다 보니 자기 마음도 시끄럽고 그러다 보니 집안에 티격이 나고 어? 바깥에 나오면 인간으로 해서 티격이 나고 그런다 그러신다.
그러면 올해 대선에서 약간 가능성이 좀 희박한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제 의견으로 볼 때는 우리 할머니가 조금 부족하다 그래요.
음.
분이. 만약에 어떻게 보면은 제가 볼 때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 할머니 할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은 대통령 되기는 조금 힘들다 그러셔. 이게 간 쓰는 게 안 보여. 나라에서 정해진 데에도 국민의 반은 받쳐줘야 되는데 자기가 지금 국민들은 으싸으싸하고 뭐 바꾸니 많이 하니 해도 그게 하루 이틀 바뀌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 딱 올해는 조금 힘들다 그래. 고비다 그러신다. 그리고 너무 성급하게 나왔다 하신다 그러시고 내가 볼 때는 올해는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인간의 티격도 있지만 이 합이 안 돼요. 합이 안 돼서 네 혼자 가는 격이라 그래. 홀로 싸움이다 그러셔. 어? 그러니 올해는 조금 힘들다 그러신다. 근데 이 사람을 보면은 이렇게 자기 주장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부러지는 성격이라 그러셔. 그러니 남의 말도 좀 경청을 하고 이 사람 고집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앞으로 간다면은 옆으로 안 보는 사람이야. 결단을 한번 내리다 보면 그런 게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조금 부러지는 성격이 남의 귀도 경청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러신다. 아, 그리고 이렇게 남을 이렇게 포옹하는 건 조금 있는데 포옹을 하면서도 자기 주장이 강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갈 테니까 너는 따라와라 식이야. 같이 갑시다. 이렇게 해서 이런 게 조율이 돼야 되는데 그게 없어. 내가 가는 길에 너는 그냥 믿고 따라와라야. 그러다 보니까 좀 티격이 나는 경우야. 그러니 그런 점은 조금 고쳤으면 좋겠어요.
혹시 그런 걸 고쳐가지고 화합이 잘 되면 이번에 뭐 대통령을 그래 좀 바라볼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나요?
네. 그렇다고 그게 높아지는 건 아니고요. 이 사람 성격상을 보면 그렇다는 거지 뭐 그런 부러지는 성격이 이 사람한테는 그게 마이너스로 올 때가 있거든요. 혼자 살아갈 수는 없어요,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11월생이다 보니까 겨울이잖아요. 추운 데서 났는데도 성격상 보면 집요한 면이 있어요. 조금 독불이고 어?
약간 깡당이 세다 그러죠? 안 져요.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이야. 그러다 보니 좀 이렇게 남자한테는 강한 성을 갖고 있어. 조금 힘들 것 같아. 맨 미래를 보자면 정치물도 좀 먹고 어떻게 보면 이런 세계에서 부딪히면서 자기도 좀 내려갈 줄도 알고 올라갈 줄도 알고 많은 것을 배워서 갈 적에 내가 볼 때는 서네 번의 대통령이 바뀌어야 에? 그때는 올라갈 수 있다고 봐요. 오늘 처음 유튜브를 찍게 됐는데요. 앞으로 많은 관심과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요, 적당히 악플 달으십시오. 우리 한번 열심히 같이 찍어봅시다.
Hey everyone, welcome.
Welcome to the
.